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라우드원 오 분 경제 플랫폼 오 분 마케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사십 년간 경제 성장률입니다. 쫙 올라갔다가 자, 계속 하향세에 있습니다. 그만큼 경기가 안 좋다는 거겠죠. 자, 일 차 산업을 걸쳐서 우리가 이 차 산업, 사 차, 삼 차 산업, 사 차 산업을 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로봇하고 같이 살고 있죠. 자, 사 차 산업을 살려면 자, 보고 계신 것처럼 이러한 컨텐츠들을 접목을 해야지만 성장을 하고 더 커지겠죠. 네. 자, 개인 간의 디지털 공유 경제 시장이 커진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어마어마한 시장이 형성이 된다고 하니까요. 아, 플랫폼은, 어, 우리 뭐 다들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 플랫폼들이 많고요. 자, 플랫폼도 이제는 포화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메타버스라는 가상 공간으로, 어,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메타버스화 한다라고 공표들을 다 하고 있죠. 전 세계, 어, 초일류 기업들이. 예. 왜냐면 글로 가야지만 새로운 시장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플랫폼 회사들입니다. 이 회사들이 다 플-, 아, 메타버스화 한다고 공표를 했어요. 자, 우리나라의 플랫폼 기업 중에 제일 가장 성공한 기업입니다. 카카오톡이죠. 이천십 년에 무료 문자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약 전 세계 일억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이 카카오톡에서 돈을 벌 수, 돈을 벌려고 다 여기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고 있죠. 유저가 많으면 경제가 있고 돈이 있다라는 건 기업들이 놓칠 수가 없어요. 그 기회를. 예. 자, 앞으로 플랫폼은 메타버스화 할 겁니다. 메타버스화, 메타버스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동을 안 하면 도태가 되겠죠. 이미 메타버스 가상 공간을 통해서 돈을 버는 기업들과 개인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천칠백 시장입니다. 천칠백조. 자, 메타버스와, 어, 플랫폼은 그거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은 유저입니다. 유저들이 이렇게 많으면 많을수록 시장이 열릴 거고요. 부가 창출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유저들을 누가 책임을 지는 거냐? 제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제가 소개를 하고 메타버스의 새로운 시장이 열렸으니 여기서 돈을 한번 벌어보자. 어, 소개를 하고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기업이 크라우드원이라는 기업이 나왔습니다. 이 년 됐고요. 약 이 년, 어, 이 개월 정도 됐고요. 공유경제 제휴 플랫폼입니다. 이 회사는 무료회와 소비자 사업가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회사들은, 어, 회원이 필요로 하는 기업들을 제휴하거나 고-, 유치를 합니다. 그러면 그 제휴사들은 여기 들어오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광고비를 내야 되고요. 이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들어와야 되고요. 제휴를 해야 되고요. 자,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쉐어를 해야 됩니다. 크라우드원과. 그러면 크라우드원은 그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다가 그 오십 퍼센트의 팔십 퍼센트를 나한테 준다라는 겁니다. 그게 크라우드원의 비즈니스입니다. 자, 크라우드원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 세계 유저와 전 세계 기업들 대상으로 유저는 제가 소개하거나 추천을 합니다. 크라우드원은 유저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을 제휴하거나 유치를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소문이 날 겁니다. 어떤 소문? 돈을 벌었다는 소문. 그러면 유저들은 더 많은 유저들이 들어오겠죠. 유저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떤 것들이 들어올까요? 기업들이 들어오거나 플랫폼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새로운 시장이 열린 겁니다. 메타버스라는 시장을 통해서 크라우드원을 제휴가 되어 있는 회사들이 이렇게 열 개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앞으로 시월 달에 멀티 월렛이라는 전자지갑이 출시가 되고요. 십일월 이십이일 날 메타버스 가상부동산이라는 시장이 십일월 이십이일 날 전 세계의 유저 대상으로 오픈이 됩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 오 분 안에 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지만, 자, 이 사업 설명회를 듣고 궁금하시거나 이 사업을 통해서 새로운, 음, 돈을 벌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크라우드원 오 분 마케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